1465번 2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 성립한다고 하네요. 앞에 했던 문제랑 동일하겠네요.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되고요. 범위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될 거고, 자, 이 범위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을 해야 되니까, 자, 이거 그래프 우리가 그릴 건데, 자, 보니까 a가, 그러니까 이 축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이게 어쨌든 마이너스 2분의 a가 축인데, 그죠? 이게 그래프가 얼마만큼을 이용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하지만 어쨌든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니까, 하나 더 그릴까요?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이번에 2가 좀 더 위에, 혹은 여기가 마이너스 1에 여기가 2, 혹은 여기가 마이너스 1에 여기가 2가 되든, 어쨌든 어떤 모양이든, 이런 모양이든 요런 모양이든 요런 모양이든 최대가 되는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최대가 될 때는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씁시다. 요 식을 우리가 fx라고 한다면, 자, 이때의 함수값은 f의 마이너스 1이고, 자, 요때는 f의 2가 되겠고, 자, 요때는 f의 마이너스 1, 요때는 f의 2. 그럼 뭐냐면, 자, f의 마이너스 1이나 혹은 f의 2가 최대가 될 거고, 그 최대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요렇게 x축이 지나가면 되죠. 요렇게 x축. 이런 식으로 x축이 있으면, 그죠? X축이 위로 이렇게 지나가면, 그럼 그때는 이제 최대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죠? 그러면 항상 성립을 하겠죠. 모든 요 구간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을 하겠다. 따라서 우리는 그냥 어떤 그림이든 상관없이 f의 마이너스 1과 f의 2가 둘 다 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범위를 해서 공통 범위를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f의 마이너스 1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a랑 1 하니까 마이너스 3, 0보다 작거나 같다가 성립을 해야 되고, 자, 여기서는 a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F2 계산해 보면 여기는 2a고, 자, 여기 4랑 4 없어지죠? 마이너스 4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 a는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둘 다 만족을 해야 되니까 a의 범위는 0이 아니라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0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요럴 때 그림이 어떤 건지는 뭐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요 a의 범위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전부 다 성립을 하게 만들 수 있는 범위를 한 번에 구할 수 있다 이거죠.